갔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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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세라, 고민이 뭔지 알아요? 고민?
어.
고민 뭐야?
고민, 고민되는 거.
어, 마- 어, 맞아, 그거야. 고민은 고민되는 거지? 요즘 뭐 고민되는 거 있어? 얘기 좀 해봐.
아기 상어 보는 거.
그게 고민이야? 아기상어 보는 게 뭐가 고민이야? 보여주는데 맨날.
볼까 말까 고민되는 거야.
뭘 그게 고민이야? 너 맨날 보면서 볼까 말까 고민은 무슨 <laughs> 누가 볼까 말까 고민해. 아빠가 보여줄까 말까 고민하는 거지. 너는 볼까 말까 고민이 어딨어? 그냥 보는 거잖아.
시애가 고민하는 거야?
말까 할 수도 있어? 안 볼, 안 볼 수도 있어?
있어!
언제?
없는데, 없어져.
시애 요새 가장 행복한 일이 뭐야?
차, 부채차.
요새 재밌고 신나는 일이 뭐야?
아기 상어 보는 거.
제 고민도 하겠어. 행복한 일도 하겠어.